그다음엔 민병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4분. 아까 1분 썼습니다.
아유, 솔직하시네요. <laughs> 위원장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. 네.
네, 후보님.
예.
힘드시죠?
뭐 괜찮습니다.
예. 저 아버님께서 중령으로 베트남 참전 군인이셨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PPT 1번을 보겠습니다. 참전수당 관련된 것인데요. 2022년도에 35만 원이었는데 2023년도에 39만 원으로 올랐죠?
그렇습니다.
예, 그 보훈처장으로서 참전용사들 만나보셨습니까?
예, 많이 만나봐요.
예, 이 인상에 대해서 만족하시던가요? 충분하다고 하시던가요?
뭐 상당히 아쉽게 생각하고 저도 뭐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도 우리 지역이 안양인데요. 안양에서 이제 참전용사 어르신들을 보니까 좀 말씀을 심하게 하시던데 사기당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PPT 2번 보겠습니다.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입니다. 인류보훈이라고 돼 있죠. 저도 정말 훌륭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류보훈. 그런데 참전명예수당 2배 인상한다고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참전명예수당이 지금 그때가 35만 원이었으니까 70만 원으로 인상한다는 거잖아요. 그런데 2023년에는 39만 원으로 했고, 그리고 기재부에서는 2027년까지 50만 원으로 한다고 했어요. 매표행위 아닙니까? 1년 전에 한 약속을 이렇게 바꿨는데 선거 매표행위 아닙니까? 공약을 파기하면 최소한 당사자들에게 사과라도 하고 공약을 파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하면서 거기 보십시오. 역대 최고의 인상률이라고 그렇게 자화자찬을 기재부에서 해놨어요. 반성하고 죄송하다고 하고 그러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 이제 참전 명예수당 2배 인상은 윤석열 정부의 확고한 공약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성취되는지의 여부는 이제 그 5년을 총체적으로 좀 봐야 되겠다.
그래서 기재부에서 5년 계획을 말씀했어요.
예, 예.
50만 원이라고. 그래서 제가 70만 원 한다고 해놓고 왜 50만 원입니까? 이것을 말씀드리는 거고, 그래서 이 해당 보훈 대상자 어르신들은 사기다, 매표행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, 그래서 공약을 파기해야 될 사정이 있으면 설명하고 사과하고 이렇게 해야지 우리 역대 최고로 올렸습니다.
아니 그런데
이렇게 하니까 말씀드리는 거고, 제가 후보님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후보님이 같은 처지에 이 부분들을 보훈처 장관이 된다면, 보훈부 장관이 된다면 여기에 대해서 설득을 하셔야 된다.
아니 예, 예.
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
뭐 저는 의원님과 생각이 100% 동감입니다. 저도 그 뭐 기재부 그 말씀은 제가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겠습니다만은 확고한 공약은 70만 원이고,
공약을 파기했습니다. 벌써. 그래서 공약을 지키라고 하셔야 된다.
예,
주무장관으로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.
당연합니다. 예, 할 겁니다.
하시겠습니까?
예.
예, PPT 3번 보겠습니다. 월남 파병 당시 봉급이에요. 필리핀하고 태국은 445달러, 405달러 비전투 요원이거든요. 근데 대한민국 전투부대의 국군은 116달러, 20% 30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호주는 참전한 군인들에게 200에서 250만 원 정도를 주고 있습니다. 우리 이병 월급이 지금 60만 원인가 아시죠?
예.
이 정도입니다. 그래 참전 군인분들의 말씀은 뭐냐면 우리 국군을 베트남에 파견한 대가로 군수협조라든지 경제협조 지원 약속을 받았잖아요. 브라운 각서로. 그랬으면 이 대한민국의 경제성장, 12 경제성장이 우리들의 목숨값 아니냐. 여기에 대해서 좀 인정해달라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도 뭐 솔직히 의원님 생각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그분들의 주장이 우리가 경청을 해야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입니다.
예, 짧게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저는 보훈은 딱 맞는 게 아니라 흘러 넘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어떻습니까? 윤석열 정부에서는 인류 보훈이라 그랬는데 저는 좀 더 노골적으로 보훈은 넘쳐야 된다. 넘치는 보훈을 해야 한다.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장관께서 장관이 되시면, 이 보좌를 통해 장관 되시면 이것을 기대했던 우리 월남 참전 용사들의 눈물을 닦아주셔야 된다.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, 한 말씀 더 드리면 보훈처에 가면은 공무원들께서 정말 관료적으로 좀 있지 말고 보훈 대상자가 오시는 거잖아요. 그분들 때문에 보훈처 공무원들이 있는 거잖아요. 앉아서 관료적으로 대하지 말고 좀 인사 좀 제대로 해달라. 이렇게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. 얼마나 절절하게 말씀하시겠어요. 한 말씀 하십시오.
정말 그 의원님의 그 진심에 존경을 표하고, 저도 월남전 전사자의 아들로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최선을 다해서 그분들의 그 뜻이나 또 예우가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저랑 약속하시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
민병덕 의원 훌륭했어요.